억만장자는 젊은 여성과 바람을 피우고 아내를 버린다. 그녀의 복수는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다. 권력. 그것은 로버트 호손의 혈관을 타고 흐르는 최고의 코냑처럼 중독적이고 유혹적이었다. 그는 자신의 펜트하우스 사무실의 바닥에서 천장까지 이어진 창문 앞에 서서 자신이 철권과 벨벳 장갑으로 지배하는 도시를 내려다보았다. 오십이 세의 로버트는 단순한 부를 넘어서는 제국을 세웠다. 그의 영향력은 사회와 정치의 최고층에까지 미쳤고 그를 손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는 그렇게 생각했다. 사무실 책상 위에 인터컴이 울리며 그의 사색을 방해했다. 호손 씨, 아내분이 만나러 오셨습니다. 로버트는 귀찮은 듯 한숨을 내쉬었다. 들여보내. 로라가 사무실에 들어왔다. 그녀의 섬세한 얼굴에 걱정이 묻어 있었다. 사십팔 세인 그녀는 여전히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녀의 밤색 머리는 어깨 위로 부드럽게 흐르며 내려갔다. 로버트, 우리가 얘기해야 할 게 있어. 그는 그녀를 향해 돌아섰다. 표정은 냉담했다. 좀 기다릴 수 없을까? 십 분 후에 회의가 있어. 안 돼. 로라는 깊은 숨을 쉬며 마음을 다잡았다. 나는 그 여자에 대해 알아. 에밀리 마리아. 로버트의 눈빛이 날카롭게 변했다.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거짓말하지 마. 로라는 목소리가 떨리며 말했다. 그 문자와 이메일을 다 봤어. 어떻게 나한테, 우리한테 이럴 수 있어? 로버트는 몇 걸음 내디디며 그의 존재가 강하게 느껴졌다. 내 개인적인 통신을 훔쳐보는 건 내 권리가 아니야. 그리고 결혼의 서약을 배신하는 건 너의 권리가 아니었어. 로라는 눈에 눈물을 글썽이며 반박했다. 난 모든 걸 다 줬어, 로버트. 내 사랑, 내 지원, 내 충성. 그런데 이런 식으로 나를 대다니. 로버트의 턱이 경직되었다. 난 이런 얘기할 시간이 없어. 나중에 이야기하자. 아니, 우리는 이야기하지 않을 거야. 로라는 갑자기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난 떠날 거야, 로버트. 더 이상 내 밟는 도마뱀으로 살 수는 없어.
그녀는 고개를 들고 사무실을 나섰다. 로버트는 그녀의 뒷모습을 지켜보며 불안함이 스쳐 지나갔다. 그러나 그는 이를 금세 무시했다. 그는 로버트 호손이었다. 무적이고 건드릴 수 없는 존재였다. 아무것도 그를 건드릴 수 없다. 에밀리 칼슨은 호텔방 거울에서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며 금발의 머리를 정리했다. 이십육 세인 그녀는 모델 세계에서 떠오르는 별이었고 그녀의 백옥 같은 얼굴은 세계적인 패션 잡지의 표지를 장식했다. 그러나 그 화려한 외모 뒤에는 방치되고 학대받은 어린 시절에 상처받은 연약한 영혼이 있었다. 로버트는 그녀에게 탈출구가 되어 주었다. 그 강력한 남자는 그녀를 보호해주겠다고 약속하며 그녀가 갈망하던 사랑과 안정감을 주겠다고 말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에밀리는 그 모든 것들이 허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로버트의 매력은 통제적인 성격으로 변했고 그의 선물은 그녀를 묶어두는 족쇄가 되어버렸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에밀리는 깜짝 놀랐다. 문을 열자 로라 호손이 복도에 서 있었다. 그녀는 눈이 붉었지만 결연한 표정을 지었다. 호손 씨. 에밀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들어가도 될까요? 로라가 부드럽게 물었다. 에밀리는 잠시 망설이다가 문을 열어주었다. 로라는 방 안으로 들어오며 고급스러운 가구들을 유심히 살펴보았다. 저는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널 면박 주려고 온 게 아니야, 에밀리. 우리가 서로 공통점이 더 많다고 생각해서 왔어. 에밀리는 혼란스러워하며 고개를 갸웃거렸다. 무슨 말씀이세요? 로라는 침대 가장자리에 앉으며 옆자리를 톡톡 두드렸다. 에밀리가 조심스럽게 앉았다. 로버트는 조종의 대가야. 로라가 말을 시작했다. 그는 너에게 특별하고 소중한 사람처럼 느끼게 해. 마치 세상에서 너만 있는 것처럼 말이지. 하지만 그건 모두 허상이야. 에밀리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는 나를 사랑한다고 생각했어요. 로라는 슬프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는 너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너라는 이미지를 사랑해, 에밀리. 세상에 자랑할 수 있는 젊고 아름다운 트로피 같은 존재. 하지만 그는 너를 진정으로 보지 않아. 네가 진정으로 받아야 할 방식으로는 말이지. 에밀리의 어깨가 떨리며 울음을 삼켰다. 로라는 그녀의 손을 잡고 부드럽게 쥐었다. 너가 고통받고 있다는 걸 알아, 에밀리. 하지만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해.
우리가 함께라면 치유할 수 있어. 그리고 로버트가 다시는 누구에게도 이런 짓을 하지 못하게 할 수 있어. 에밀리는 희망의 빛을 눈에 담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어떻게요? 로라는 결연한 미소를 지었다. 우리가 싸우는 거야. 진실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 연합의 힘을 이용해서. 너도 나랑 함께 할 거지. 에밀리는 고개를 끄덕였고 그녀 안에서 용기의 불꽃이 피어올랐다. 네, 함께 할게요. 로라와 에밀리는 아늑한 카페 한 구석에 앉아 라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지난 몇 주 동안 그들은 로버트의 조작과 배신을 함께 겪으며 예상치 못한 우정을 쌓아갔다. 그가 나에게 청혼할 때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에밀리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마치 반지가 그가 한 고통을 다 지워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것처럼. 로라는 테이블을 건너 에밀리의 손을 가볍게 두드리며 말했다. 그게 로버트의 방식이지. 그는 돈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해. 하지만 이번엔 아니에요. 에밀리가 결연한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는 그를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로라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맞아. 그리고 우리는 그가 잘못한 사람들만이 아니야. 나는 그가 버리고 가버린 전직 동료들이랑 연락을 했어. 그들도 이제 우리의 대의에 동참하고 싶어해. 에밀리의 눈이 커졌다. 지원 모임처럼. 그 이상이야. 로라가 그녀에게 다가가며 속삭였다. 우리는 서로 다른 경험을 가지고 있지만 로버트를 폭로하기 위한 힘을 모은 공동체야. 각자 우리는 그가 행한 잔혹함과 속임수의 증거를 가지고 있어. 우리 함께라면 그를 쓰러뜨릴 수 있어. 에밀리는 흥분과 두려움이 뒤섞인 마음으로 말했다. 하지만 그는 너무 강해요, 로라. 만약 그가 보복을 하면 어쩌죠? 로라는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에밀리를 바라보았다. 그가 보복할 수는 있겠지. 하지만 우리는 숫자의 힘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우리가 싸우는 이유는 우리 자신을 넘어서 더 큰 무엇을 위한 거야. 우리는 정의를 위해 싸우는 거고 우리의 dignity와 삶을 되찾을 권리를 위한 싸움이지. 에밀리는 깊은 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어요. 이제 시작해요. 로버트는 요트 갑판에 누워 스카치 한 잔을 들고 있었다. 지중해의 태양이 그의 탱크처럼 탄 피부를 내리쬐며 푸른 바다는 끝없이 펼쳐져 있었다.
이것이 그가 자신을 위해 구축한 삶이었다. 고급스러움과 향락이 가득한 세상, 그곳에서 그는 최고였다. 휴대전화가 울렸다. 화면을 보니 변호사에게서 온 메시지였다. 이혼을 빠르고 조용히 처리하라는 내용이었다. 로버트는 비웃음을 터뜨렸다. 로라는 모든 것을 반으로 나누길 원했지만 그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었다. 그는 너무 많은 시간과 공을 들여 이 모든 것을 이뤄낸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누구에게도 자신이 이루어낸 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에밀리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녀는 멋진 방해물, 그의 팔에 장식할 수 있는 아름다운 장식품이었다. 하지만 결국 그녀도 다른 모든 여성들과 마찬가지로 그의 목적을 위한 수단에 불과했다. 로버트는 스카치를 한 모금 마시며 그 매운맛을 음미했다. 그는 사랑이 필요 없었다. 진정한 관계도 필요 없었다. 권력이 그의 연인이었고 그는 그를 결코 놓지 않을 것이다. 요트가 파도를 가르며 미끄러져 갈 때 로버트는 눈을 감고 자신의 불사의 존재감에 취했다. 로라와 에밀리가 무슨 계획을 세운다고 해도 그들은 그저 티끌에 불과했다. 그는 그 무엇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 스스로가 왕이라고 생각했다. 왕은 결코 쓰러지지 않는다. 로라는 작은 서점 뒷방에서 모인 여성들 앞에 서 있었다. 그들의 얼굴은 고통과 결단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야기를 나누고 다음 단계를 계획하기 위해 모였다. 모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로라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기억을 되새기고 상처를 마주하는 게 쉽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 모인 여러분이 첫 번째 단계를 밟은 셈입니다. 여러분이 힘을 되찾은 첫걸음이에요. 여성들 사이에서 고요한 동의의 소리가 퍼졌다. 에밀리는 앞자리에 앉아 있었고 그녀의 눈은 새로운 힘으로 빛나고 있었다. 우리는 모두 로버트 호손에게 배신당한 사람들입니다. 로라는 계속해서 말했다. 그는 자신의 부와 영향력을 이용해 우리를 조종하고 통제하고 내버려 두었어요. 마치 우리가 그에게 아무런 가치 없는 장기말처럼 말이죠. 하지만 더 이상은 아니에요. 로라는 두꺼운 폴더를 들고 그녀의 눈은 불타듯 강렬했다. 이 파일 안에는 로버트의 잘못된 행동을 증명하는 모든 자료가 담겨 있습니다. 이메일, 문자, 재정 기록 등 그가 법 위에 군림하려 했던 모습을 담고 있죠. 하지만 그는 불사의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그를 사기꾼으로 폭로할 수 있습니다. 여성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며 떨리면서도 설렘을 느끼고 있었다. 로라는 목소리를 한층 강하게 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서로가 필요하고 정의를 추구하는 연합체입니다. 함께하면 우리는 더 강하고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우리는 싸워야 해요. 서로를 지지하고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해요. 에밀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며 일어섰다. 로라, 저도 준비됐어요. 제 삶과 존엄을 되찾을 준비가 되었어요. 여러분과 함께할게요. 다른 여성들이 하나둘씩 일어나며 에밀리의 목소리에 합류했다. 로라는 그들의 목소리에서 뿌듯함과 자부심을 느꼈다. 그들은 이제 진정한 연대와 힘을 얻게 된 것이다. 로라와 에밀리는 아늑한 카페에서 라떼를 마시며 이야기했다. 지난 몇 주 동안 그들은 함께 로버트의 조작과 배신을 극복하며 우정을 쌓아갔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힘을 합쳐 로버트에게 맞서 싸우기로 결심했다. 그가 나에게 청혼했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아. 에밀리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반지가 고통을 다 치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것처럼. 로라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게 로버트의 방식이지. 그는 돈과 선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잖아. 하지만 이번엔 다를 거야. 우리는 그를 허락하지 않을 거야. 에밀리는 자신감이 생겨서 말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통하지 않아. 우리는 더 이상 그에게 속지 않아요. 로라는 그와 함께 일할 준비가 된 여성들의 도움을 받기 위해 그들이 모은 증거와 경험들을 공유하며 진지하게 말했다. 우리는 로버트에게 고통을 받은 여성들로부터 계속해서 그를 추적할 거야. 그가 우리를 통제한 방법을 밝혀내야 해. 그리고 이제 우리는 힘을 합쳐서 진실을 밝혀낼 거야. 하지만 그는 너무 강력해요. 에밀리가 걱정하며 말했다. 그가 보복을 할지도 몰라요. 로라는 단호하게 말했다. 그가 보복하려 할 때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을 얻을 거야. 우리는 숫자의 힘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이 더 이상 단지 개인의 복수가 아닌 더 큰 의미를 가지는 싸움이라는 걸 알고 있어. 우리는 정의를 위해 싸우고 있어. 에밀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결심을 다졌다. 그럼요. 우리가 함께하면 두려울 게 없어요.
로라와 에밀리는 꾸준히 사람들을 모았다. 그들이 모은 여성들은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를 지지하고 로버트에게 맞서 싸울 준비를 했다. 그들은 결국 로버트가 그들에게 했던 모든 일들을 폭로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로버트는 사무실을 왔다 갔다 하며 불안해했다. 이사회에서는 그에게 회사에서 물러나라고 압박을 가하고 있었고 그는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그가 구축한 제국이 하루아침에 무너져가는 것 같았다. 그는 이미 모든 것을 잃을 위험에 처해 있었다. 그의 휴대전화가 울리자 화면에 뜬 메시지는 그가 피하려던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다. 로버트 씨, 이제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어요. 우리는 모두 당신의 비밀을 알게 되었어요. 그는 급히 전화기를 끊고 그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사건을 해결하려 했지만 그의 내면 깊은 곳에서는 떨림과 불안이 커져만 갔다. 그가 했던 일들이 이제 더 이상 그를 지켜주지 않을 것 같았다. 로버트는 자신이 무엇을 잃어가고 있는지 깨닫기 시작했다. 로라와 에밀리는 계속해서 활동을 이어갔다. 그들은 사람들을 모아 회의를 진행하고 로버트의 부정적인 행태를 고발하는 준비를 하였다. 로라와 에밀리는 점점 더 많은 여성들의 지지를 얻었고 그들의 목소리는 커져만 갔다. 우리가 함께한 일들이 드디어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로라가 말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숨지 않고 정의를 위해 싸우는 사람들이에요. 에밀리는 말했다. 맞아요. 우리가 함께할 때 그 어떤 어려움도 넘을 수 있어요. 우리가 고통을 겪었지만 이제 그 고통을 새로운 힘으로 바꾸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연대는 계속해서 성장했다. 그들은 결국 로버트의 잘못을 세상에 알리는 데 성공했고 로버트는 그의 모든 것을 잃고 고립되었다. 그의 과거의 실수들은 하나하나 드러나며 그의 위상이 무너졌다. 로라와 에밀리는 함께 다른 여성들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다. 그들은 하나의 공동체로서 서로를 지지하며 과거의 고통을 극복하고 더 강한 존재로 거듭났다. 그들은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닌 변화와 힘의 상징이 되었다. 우리는 더 이상 그에게 속지 않아요. 로라가 말했다. 우리는 이제 우리의 삶을 되찾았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계속해서 나아갈 거예요. 에밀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맞아요. 우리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성장할 거예요.
로버트는 결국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자신이 잘못했던 것을 깨닫게 되었다. 하지만 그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의 죄는 되돌릴 수 없었다. 그는 결국 과거의 자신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끝없이 싸워야 했다. 하지만 그가 진정으로 변화할 수 있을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었다. 이제 그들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과거의 상처들을 치유하며 로라와 에밀리는 더 이상 과거의 그들에게 무기지 않았다. 그들은 공동체로서 성장하며 새로운 세상에서 그들의 길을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로버트는 결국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자신이 잘못했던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러나 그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의 죄는 되돌릴 수 없었다. 그는 결국 과거의 자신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끝없이 싸워야 했다. 하지만 그가 진정으로 변화할 수 있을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었다. 일 년 후, 로라와 에밀리는 커뮤니티 가든의 벤치에 앉아 있었다. 햇볕이 따스하게 얼굴을 비추고 있었다. 그들이 가꾼 정원은 이제 활짝 피어나며 그들의 노력과 사랑의 결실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그 정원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그들 자신이 변화한 모습이었다. 고통과 아픔을 마주하며 그들은 더 강하고 더 단단한 존재로 거듭났다. 정원 한가운데 로버트 호손이 있었다. 지난 몇 달 동안 그는 진심으로 사과하고 자신이 저지른 잘못들을 바로잡으려 노력했다. 그는 모든 모임과 치료 세션에 참석하며 에밀리와 로라에게 그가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 애썼다. 그는 더 이상 그저 권력만을 추구하는 남자가 아니었다. 과거의 잘못들을 반성하며 이제는 자신도 치유와 회복의 과정을 밟고 있었다. 로라와 에밀리는 그를 바라보며 만족스러운 마음을 느꼈다. 로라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가 우리에게 고통을 주긴 했지만 그로 인해 우리가 얼마나 많이 성장했는지를 깨닫게 되지 않아요. 에밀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그렇죠. 그가 우리에게 보여준 변화는 우리도 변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었어요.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에요. 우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이죠. 로라는 에밀리의 손을 잡고 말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든 이 공동체는 더 이상 그 어떤 것도 흔들 수 없을 거예요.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요.
로버트는 잠시 그들을 바라보며 걸음을 멈췄다. 그는 깊은 숨을 쉬고 자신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를 곰곰이 생각했다. 나는 변할 수 있을까? 그는 속으로 생각했다. 그래야만 해. 그들이 내게 준 두 번째 기회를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 그는 결심을 굳히고 다시 그들의 쪽으로 걸어갔다. 로라, 에밀리, 그동안 많은 것을 배웠어요. 제가 지금까지 한 모든 일들이 얼마나 큰 상처를 주었는지 잘 알고 있어요. 그 모든 고통을 다 갚을 수는 없겠지만 진심으로 사과하고 앞으로는 다른 사람에게 그런 고통을 주지 않도록 노력할 거예요. 로라는 잠시 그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로버트, 우리가 변화할 수 있었던 이유는 너도 변했기 때문이에요. 물론 이 길은 아직 멀고 힘들겠지만 네가 진심으로 바뀌고 싶다면 우리는 너를 믿을 거예요. 에밀리는 그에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우리는 더 이상 과거에 갇히지 않아요. 앞으로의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다면 우리의 고통도 어느 순간 빛으로 변할 거예요. 그 순간 로버트는 마음속 깊이 감사함을 느꼈다. 그는 이제 그들의 용서를 받기 위해 계속해서 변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가 이젠 진정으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었다. 시간이 흘러 로라와 에밀리는 커뮤니티 가든을 꾸미고 다듬으며 그들의 삶에 새로운 의미를 더해갔다. 그곳은 단순히 아름다운 꽃들이 자라는 공간이 아니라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는 장소가 되었다. 우리가 시작한 이곳은 우리 모두의 성장과 회복의 증거야. 로라는 자랑스럽게 말했다. 우리가 함께 만든 이 정원처럼 우리의 삶도 이제는 아름답고 강해질 거야. 에밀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우리는 변했어요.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건 더 이상 누구에게도 상처를 주지 않고 우리가 함께 살아갈 세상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길을 함께 걸어갔다. 과거의 고통을 뒤로하고 새롭게 피어나는 꽃들처럼 그들의 삶도 다시 시작된 것이다.